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25장 찬송드리겠습니다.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건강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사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필요한 상대 거꾸로 예수를 위해 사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3서 1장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섰으나 그들 중에 으뜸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웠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태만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 3서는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낸 사도 요한의 편지입니다. 요한은 가이오를 세 번씩이나 사랑하는 자라 이렇게 1절, 2절, 5절을 불렀죠. 도대체 가이오는 어떤 신앙의 사람이기에 이처럼 큰 사랑을 받았을까요? 가이오는 주변 성도들 모두가 인정하는 신앙인이었습니다. 그의 안에는 복음의 진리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이오의 행함은 사람 사랑입니다. 한마디로 차별 없이 나그네들과 형제들을 사랑했습니다. 가이오는 복음의 진리를 알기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자였지요. 그 2절 말씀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기를 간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 말씀을 그 순서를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모두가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요한은 4절에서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 어디에서 살든지 간에 진리 안에서 행한다고 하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5절을 보니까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특별히 가이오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이방 땅으로 전도하러 떠나가는 전도자들을 잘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순조로운 여행을 위해서 전도 비용도 아낌없이 지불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이러한 그 말씀들이 로마서 12장 13절, 디모데전서 3장 2절, 또한 5장 10절, 디도서 1장 8절, 히브리서 13장 2절, 베드로전서 4장 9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데 크나큰 <clears throat> 공헌을 했던 사람이죠. <clears throat> 이처럼 가이오는 복음의 진리를 듣고 자신만 믿고 끝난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 전도자들을 귀하게 대접함으로써 믿음을 행동으로 실천해 보인 사람입니다. 가이오는 같은 교회 형제들에게만 아니라 먼 곳으로부터 온 형제들과 나그네들에게도 그들에 이르기까지 친절하고 아주 호의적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가이오의 집을 추천했어요. 이는 실로 하나님과 친밀한 영적 교제를 하고 있는 신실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9절부터 12절까지 보면 정반대의 두 사람이 나오지요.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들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했습니다. 디오드레베는 전도자들을 핍박하고 냉소함 속에 박대했을 뿐만 아니라 전도자들을 대접하는 자들 또한 교회에서 내쫓았어요. 이럴 때 가이오가 중재자로 나서서 교회의 평안함을 유지하며 교회의 결속과 부흥을 이끌어내는 숨은 봉사자로 헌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이 있죠. 데메드리오. 이 데메드리오에 대해서는 모두들 칭찬이 자자했어요. 그런 진리를 따르는 사람이었어요. 또 두 사람 이름이 비슷하지요. 정반대의 사람이지만 이름이 비슷한데 전혀 다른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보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주님께 보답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구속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할 말이 많지만 이만 줄인다고 했어요. 서로 만나 대면하여 마음껏 이야기를 나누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이곳과 그곳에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안부를 전했지요. 여러분의 가정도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여 평강으로 넘쳐나고 가이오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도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가이오처럼 나그네와 이웃들을 잘 섬기고 돌보는 사랑이 넘치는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 되게 하시고 평강과 감사가 넘치는 가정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이 진리 안에 거함으로 행한다고 하는 기쁜 소식이 늘 전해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의 영을 부어주셔서 가이오처럼 나그네 된 사람들과 이웃을 잘 돌보고 섬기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시고, 특별히 믿음생활, 전도생활, 선교활동을 통한 큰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디오드레베가 아니라 디메드리오와 같이 칭찬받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보혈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구속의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로 형제를 사랑하게 하시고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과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터전에 하늘의 복과 지상의 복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님들의 남은 일생 호흡을 다하는 그 순간까지 성령님 붙잡아 동행하시고 주만 바라보며 하늘 소망 천국으로 넘치는 남은 생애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모든 자녀들의 앞길을 신풍에 돛달듯 평탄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자녀들에게 믿음을 더해주시고 언어의 지혜를 더해주시고 진리 안에 성령 충만받고 세상을 이겨나가며, 특별히 고3 수험생들 우리 은지, 세연이, 태연이에게 지혜와 총명과 집중력과 적용 능력, 새 힘, 평안한 마음 주셔서 저들이 끝까지 승리의 노래를 부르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한결이의 군 생활과 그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전역 때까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정찬석 집사님과 그 가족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형통 대성을 이루며 늘 평강 승리의 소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병마로 말미암아 영육간에 고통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 보혈의 손, 능력의 손으로 만져 고쳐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조여선 딸을 주님 붙잡아 인도하시고 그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통치가 있게 하시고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그 딸에게 임하여 주셔서 그 딸의 입술이 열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의 기적의 역사가 그 딸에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가 우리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 양각 나팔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경미 목사님과 부탁한 달라 교회를 비롯한 모든 선교사님들의 그 선교 사역과 현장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시며 저들의 사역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도와주시고 저들의 가정을 축복하시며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 확장의 역사가 끊임없이 전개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민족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민족 되게 하시고 이 땅을 예수의 보혈로 덮어 푸르고 푸른 예수 그리스도의 계절이 이 강산에 오게 하시고 남북평화통일 앞당겨 주님 꼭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코로나19와 또한 변종 델타 바이러스가 하나님 사멸되게 하시고 박멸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백신을 맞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 후유증과 부작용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은 어디에서 삶을 영위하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 오른편팔로 붙잡아 돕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